안녕하세요. 임승우 목사님의 묵상 요한계시록 13장 11절에서 18절 3. 제목 짐승의 우상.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요한계시록 13장 14절. 우상을 만들다. 땅의 짐승은 요한계시록 13장 13절에 큰 기적들을 통하여 땅에 기만당한 백성들로 하여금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게 합니다. 드디어 짐승의 우상의 등장입니다. 짐승의 우상에서 짐승은 둘째 짐승보다는 첫째 짐승에 더 가까워 보입니다. 이 짐승의 우상은 바다 짐승과는 성격이 유사하나 땅의 짐승과는 다르게 보입니다. 땅의 짐승이 기만을 수단으로 설득 작전을 사용하는 반면 짐승의 우상은 설득의 수단으로 힘을 사용합니다. 이로 보아서 새로이 등장하는 짐승의 우상은 종교 세력을 넘어 정치 세력의 성격을 보입니다. 생기를 주다. 구약 성경은 우상은 말도 못하고 움직이지도 못한다고 말합니다. 이는 그들 속에 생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인지 땅의 짐승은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줍니다. 이는 첫 사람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었던 장면을 상기시킵니다. 생기가 주어지자 짐승의 우상은 바다 짐승의 요구에 따라 행동을 시작합니다. 이제 짐승의 우상은 용처럼 말을 하고 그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합니다. 이 모습은 다니엘 3장에 기초한 것입니다. 느부갓네살 왕은 자신이 세운 금신상에 경배하라고 명령하고 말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다 죽이겠다고 협박합니다. 마지막 때에 같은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국가 권력의 지원으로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라는 요구가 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이 짐승의 우상과 거짓 선지자는 첫째 짐승을 섬길 것이고 그들은 온 세상으로 하여금 그 짐승을 경배하도록 강요할 것입니다. 정리하면 짐승의 우상을 경배하면 첫째 짐승을 경배하는 것입니다.
경배. 이런 사실은 최후의 위기 때에 경배가 쟁점이 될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만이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한데도 사탄적 삼위는 자신들이 그 경배를 받고자 합니다. 요한계시록에서 마지막 때에 등장할 두 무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들과 용과 짐승을 경배하는 자들로 극명하게 나누게 될 것입니다. 짐승의 우상은 누구를 경배할 것인가에 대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 국가와 교회의 연합이 다시 형성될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최후의 쟁투는 이름뿐인 기독교와 국가 권력이 궁극적으로 연합하여 모든 사람이 그들의 명령을 따르도록 할 것이고, 그 일은 이 각 시대를 통해서 사탄이 사용했던 기만과 강제라는 이중 전략을 통해 전개될 것입니다. 기도. 오직 주님만을 경배하게 하소서. 무슨 일이 있어도 언제나. 아멘.